네, 안녕하세요. 영웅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몹 뽑기를 해볼 건데요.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이라서 일단 간단하게 찍고 하겠습니다. 이거는 여기 카트를 넣어서 하는 건데 제가 간단하게 그거 해봤는데 어떻게 뽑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저 지금 <laughs> 감기에 걸려서 목이 조금 쉬었어요. 조금. 제가 그 감기 기운이 그 영상 첫 번째 올린 날인가 그때도 감기 걸렸거든요. 근데 감기가 왜 자주 걸리는지 모르겠네요. 일단 네. <laughs> 네. 네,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1분 6초인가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. 네, 일단은 조금만 하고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제가 이거 힘들게 깔았는데 이거 막 네이버에서 막 찾고 찾고 막 친구들이 막 재밌다 해서 그 뭐지? 친구들이 막 재밌다 해서 저도 깔아보려 했는데 진짜 깔기가 어려웠거든요? 그런데 진짜 막상 까니까 재미가 없네요. 일단은 제가 이거 밥 먹고 다시 와서 2편을 찍을 거니까 일단은 안녕히 계세요는 아니고 좀 이따 봅시다.